인생 꿀팁 이거 없이는 못 살아. 전동 칫솔. 오늘은 필립스 소닉케어 칫솔, 다이아몬드 클린 음파 전동 칫솔 HX935204 블랙 에디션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칫솔은 깊은 청소 모드, 화이트닝 모드, 부드러운 청소 모드, 그리고 마사지 모드까지 총 4가지 모드를 지원해요. 칫솔 bristle은 소프트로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요. 배터리로 사용되며 분당 5만 회의 운동으로 치아를 깨끗하게 해줘요. 또한 두 개의 노즐이 함께 제공돼요. 이렇게 다양한 모드와 기능으로 치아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필립스 소닉케어 칫솔, 다이아몬드 클린 음파 전동 칫솔 HX935204 블랙 에디션을 추천해요. 오늘은 필립스 소닉케어 칫솔 싱글 핸드 H93 시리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필립스 다이아몬드 클린 소닉케어 칫솔 충전기 2개가 포함되어 있어요. 소매 포장이 없어서 환경에도 좋고 손잡이에 가벼운 흠집이나 마모가 있을 수 있지만 제품 자체는 새 제품과 같아요. 배송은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지만 제품 품질과 구성에는 만족할 거예요. 깊은 청소 모드, 화이트닝 모드, 부드러운 청소 모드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소프트한 강성 bristle이 특징이에요. 전원은 배터리로 분당 5만 회의 번호 운동을 제공하며 두 개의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요. 필립스 소닉케어 칫솔, 효과적인 구강 관리를 위한 좋은 도구가 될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SOOCA의 X3S 초음파 전동 칫솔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칫솔은 진동 자기 부상 음향파 모터로 분당 39,600번의 진동을 제공해요. 치아의 얼룩을 쉽게 청소하고 플라크를 제거해줘요. 또한 IPX7 방수 등급으로 목욕이나 샤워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X3S는 4가지 모드를 지원하고 고밀도 flocking 듀퐁 브러쉬 헤드를 사용해요. 충전식으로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구매하면 가족과 친구들에게 선물로 주기에도 딱 좋을 거예요. 완벽한 치아 관리를 위해 지금 X3S를 만나보세요.